자, 중국 하이나 배터리가 개발한 나트륨 이온 원통형 배터리 장착한 요거 전기차. 나트륨 이온, 자, 리튬 이온 배터리는 양극재가 많아요. 그래서 양극재가 주도졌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리튬 이온 배터리는요, 음극재가 많아요. 이렇게 확 늘어나요. 근데 이 하이나 배터리, 요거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장착한 이 전기차를 만드는 하이나 배터리, 이 하이나 배터리가 어디에 있다고요? 공장이 중국에. 그 옆에 전해액 공장이 누구 거예요? 엔캠. 엔캠이 납품합니다. 이 차는 잘 팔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우리 옛날 뭐 티코 정도 생각하면 돼요. 티코 한참 잘 팔렸죠. 예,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. 이, 그 시대 흐름에 맞춰서 폭스바겐이 개발해가지고 유럽에서 안 팔고 중국에다 파는 거예요. 다음. 전해 기업, 미국, 한국 전해 기업도 미 아이알에이 보조금 받는다. 전해 북미 공장, 한국 엔캠 십만 톤, 일본 무이스 이만 톤, 한국 솔브레인 오천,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. 세 개밖에 없으니까 솔브레인은 삼성 에스디아이, 일본 무이스는 파나소닉, 나머지는 전부 누구 거 써야 돼요? 엔캠 거 써야 됩니다. 실적이 당연히 급성장할 수밖에 없죠. 엔캠은 급성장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밑에 보세요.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지엠의 현지 합작 공장, 테슬라 미 공장 등이 중국 전해액을 일부 또는 전부 쓰고 있다. 바꿔야 돼? 안 바꿔야 돼요? 바꿔야 돼요. 무조건 바꿔요. 이거는 바꾸게 돼 있어요. 무조건. 매출 실적이 안 늘어날래 안 늘어날 수가 없어요. 이런 종목을 어떻게 꺾어요? 절대 못 꺾습니다. 이거는. 배터리 삼 사 북미 capa 계획 및 전해액 납품사를 보면은요. 자, 삼성 에스디아이는 솔브레인, 에스케이온은 엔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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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화개발하고 솔브레인 조금씩 들어가죠. 나머지 엘지엔솔은 다 누구 거 써야 돼요? 엔캠. 왜? 왜 엘지는, 엘지엔솔은 엔캠 거를 쓸 수밖에 없어요? 물량. 대량 물량이 엔캠밖에 없잖아요. 이해되셨죠? 월요일날 이거는 무조건 달게 들어야 돼요. 다음. 전해액 생산 능력을 보면은 중국의 일 위, 세계 일 위 중국 틴츠 백만 톤, 세계 이 위 중국의 캡캠이 사십구만 톤, 삼 위 엔캠, 한국의 삼 위 엔캠이 사십사 점 오만 톤. 자, 요 앞으로 가면은 이천이십삼 년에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으로 가면은요. 이천이십이 년에 엔캠이 몇만 톤 생산했어요? 십만 톤. 몇 배 늘었어요? 네 배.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에 십만 톤 생산할 때 매출이 오천억 나왔어요. 그럼 이조 나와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요번에 그 배터리, 인터배터리 데이에서 엔캠에서 일조 정도 예상했어요. 올해 매출을. 자, 올해 매출 일조. 거기다가 영업이익률 올라가잖아요. 실적이 뻥 뛰잖아요. 당연히 주식은 가야 되죠. 이천이십삼 년 증가를 보면은 틴츠 일만 톤, 캡캠 이만 톤, 엔캠이 삼십사 점 오만 톤. 자, 중국은 정체. 왜? 더 이상 뭐 갈 데가 없잖아요. 근데 한국은요. 엔캠은 삼십사 점 오만 톤이 증가됐단 말이에요. 이 물량이 지금 다 수요가 있단 말이에요.
지금 이 공장 왜 지었어요? 엘지엔솔 납품하려고 지었잖아요. 엘지엔솔에, 그러니까 미국에서 생산하는 엘지 에너지솔루션 배터리가 장착한 전기차는 전부 누구 거 써야 돼요? 엔캠 거를 쓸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다음, 현재가 필요한 전해액 사업. 자, 전해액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공장 바로 옆에 있어야 돼요. 최단거리 및 최소 시간이 필요. 전해액은 특징이, 특성이 생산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성능이 떨어져요. 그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신선도를 유지해야 돼요. 이십오 도씨 이하. 그래서 최대 유통기한이 육 개월입니다. 대륙을 건너 다닐 수 있어요? 없어요? 안 돼요. 최대한 공장, 저, 저 배터리 공장에 가까워야 돼요. 그래서 엔캠을 보면은 폴란드 공장 보면은 어디 있어요? 공장이. 엘지 클러스터 안에 들어가 있죠. 엔캠 여기 엔캠이에요. 들어가 있잖아요. 중국 공장도 한 시간 이내 접근. 한국 공장도 보여요. 다 한 시간 이내 접근. 위험물이고 유독물입니다. 함부로 쉽게 허가 내주지 않아요. 진입장벽이 높다. 그리고 배터리 공장 옆에 엔캠이 공장이 있으면 다른 공장 들어와요? 못 들어와요? 못 들어와요. 왜? 제품을 바꾸거나 새로운 거 쓰려면은 이 년 정도 시스템 작업을 해야 돼요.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요? 지금 쓰고 있는 게 있는데, 합에 잘 가고 있는데, 그게 핵심이에요. 그래서 전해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양극재였다면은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오 년에는 뭐를 노려보고 있다? 김석일이가 엔캠을 노려보고 있습니다.